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의 유혜연.
유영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연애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것, 그래서 찌질하지 않은 짜릿한 크리스찬 연애 전략 5가지 여러분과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네. 도대체 어떻게 연애를 해야 될 것인가?
그렇죠.
거기에 대한 원리와 실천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나눠보기를 원해요.
네, 구체적으로 전략이에요. 5가지 기억하세요.
네, 첫 번째 우리 한번.
첫 번째, 연애는 결혼의 전초전.
네.
본 게임 계획 없으면 시작하지 말자.
아, 그래요. 네. 여러분 중에 혹시 비혼, 아직까지 독신, 먼 훗날 계획을 하고 있다면, 네네, 지금 연애를 시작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 10년 후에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연애라는 것은 사실은 결혼으로 가는 그 방향성을 갖고 시작하는 것인데, 내가 결혼을 할 거예요, 뭐 한 10년, 20년 이런 연애를 시작했을 때는 서로에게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책임이 필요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냥 그 연애 관계로 들어가지 말고 그냥 그때까지 남사친, 여사친, 좋은 우정, 좋은 공동체, 형제, 자매로 지내는 것이 훨씬 더 이 관계를 좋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지요. 좋은 관계를 통해서 삶의 피로를 채우는 거는 친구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 관계를 만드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연애는 시한부 관계다. 이 영원하지도 않고 깨질 수도 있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연애는 시작부터 잘 깨질 준비를 하고, <laughs> 아우 죄송해요.
<laughs>
이런. 예. 연애는 잘 끝날 준비를 하고 시작하는 것이 지혜로운 연애입니다.
그렇죠. 뭐 결혼으로 가든지 아니면 헤어지든지 연애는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헤어지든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아, 이 어디에 들어갔을 때, 건물에 들어갔을 때 지혜롭게 어떤 일이, 위험한 일이나 그런 일이 있을 때 뭐 어떻게 이제 나가야 될지, 그걸 영어로 exit plan이라고 하죠.
불이 나면 도망가야 되는, 예, 소방로, 뭐 소방문? 네.
탈출구를 잘 마련하는 건데 연애는 그런 거예요. 이 제한적이고 시한부기 때문에 언젠가는 끝이 난다는 것이죠. 이거를 좀 잘 계획을 세워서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연애가 시한부임을 잘 기억하면 혼외 순결, 우리가 보통 얘기한 혼전 순결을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죠.
네. 그렇죠.
예, 끝나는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고 시작한다면.
당연히. 네. 그렇죠. 뭐 결혼으로 골인을 하든 안 하든 결혼하기 전까지는 이걸 잘 지킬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든지. 그렇죠.
자, 그럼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연애를 하면, 아, 우리 연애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1일이야.
오늘부터 1일 이거.
이런 얘기 하는데, 이 바로 1일 전에 충분히 상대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보통 같은 학교, 같은 교회, 직장에서 아는 사람들을 이 사람을 그냥 뭐 동료나 친구로 알고 지내다가 연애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그렇지 않고 뭐 소개를 받는다거나 그럴 때는 연애로서 딱 오늘부터 일을 하기 전에 최대한의 방법을 가리지 말고, 예, SNS도 뒤지고 인스타도 뒤지고 해서 뒤져서 이 사람의 뒷조사를 <laughs> 많은 정보를 갖고 있기 시작하는 거.
여러 방법을 통해서. <laughs>
왜냐하면 일이라는 것은 어떠한 선택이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많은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지혜로운 연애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혜로운 결정의 방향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 네 번째로 연애는 시간을 정하고 시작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머 연애를 어떻게 해. 내가 이 사람을 알 만큼 알아야 뭐 결혼을 하고 뭐 알 만큼 그런데 연애를 10년 해도 결혼해서 한 달 산 것보다 이 사람을 더 알 수 없죠. 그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연애를 오래오래 오래 오래 한다고 해서 사실은 상대방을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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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현실적으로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일단은 결혼을 생각하고 나이가 있는 이제 나이가 뭐 20대 중반 후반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연애를 뭐 6개월, 3개월 해보고 정말 그때에 아, 이 사람과 이제 결혼까지 갈 수 있겠구나.
3개월 뭐.
결혼을 당장 하겠구나, 안 하겠구나가 아니고 이 사람과 결혼을 갈 수 있겠구나, 안, 여기서 정리를 해야겠구나를 선택해야 되는 포인트는 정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요. 나이가 젊을수록 이 연애 기간이 좀 길 수는 있습니다.
길어지죠. 예.
그렇죠? 그런데 왜 길어야 되는 이유를 좀 꼭 질문할 필요가 있고요. 6개월, 1년, 1년 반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실 관계 속에 유혹이, 특히 성적인 유혹에 쉽게 빠질 수가 있는 게 우리 인간의 한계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실 연애하려면요, 돈도 많이 들고요, 시간도 많이 들고, 에너지도 <laughs> 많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연애는 짧게, 결혼은 영원히. 뭐 이렇게.
좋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한 몇 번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몇 달 만나보면 알잖아요. 근데 아직 불분명해. 그렇다면은 조금 더 만날 수 있지만 분명하다 그러면은 이제 정한 시간 안에 확실한 관계를 정립했다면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멋진 짜릿한 연애를 위해서 마지막 다섯 번째, 두 사람이 함께 이 영적인 활동을 함께 해보는 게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영적인 활동이 뭐 우리가 보통 같은 교회라면 같이 교회 봉사도 할 수 있고 뭐 사회 봉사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여기서 막 둘이 막 손잡고 막 어디 저기 껌껌한 데 가서 기도하고 이런 거 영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좋죠.
<laughs> 이런 거 말고.
<laughs> 그렇죠.
예.
뭔가 건전하고 편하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무엇인가를 같이 함으로써 서로에게 유익이 되고 또 서로를 더 깊이 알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는 것이죠.
네.
특히나 여기에다가 영적인 활동이라는 것을 저희가 말씀드렸는데요. 예를 든다면은 콰이어트 타임, 경건의 시간을 각자가 말씀을 보는 시간을 갖는 거라든지 또는 성경을 읽는 경우 아주 좋습니다.
음. 음.
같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따로 하고 함께 모일 때, 함께 만날 때 이걸 나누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가 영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나누는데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관계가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교회에서 연애한다고 맨날 앉아서 큐티 나누고 성경 공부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좀 어색해 생각하시는 분들, 청춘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이게 굉장히 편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오늘 요즘에 이제 뭐 성경을 하는데 큐티가 뭐 아브라함 얘기다.
그렇죠.
그러면 자매가 이 아브라함 얘기를 들으면서 속에서 화가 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이 자기 와이프를, 자기 아내를 막 자기 살으려고 자기 온 여동생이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짓말?
오, 그렇죠. <laughs> 네.
그런 치사한 남자, 그런 찌질한 남자 그런 거를 남자친구가 와서 근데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의 조상이야?
치사한 남자의 모습? <laughs> 찌질한 남자의 모습이네요. <laughs>
그 겁나 찌질해 막 나 그런 남자 진짜 싫어. 이런 얘기가 사실은 큐티 나눔 속에 나눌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예.
실질적인,
연애에서는 결혼하고도 당연히 할 수 있지만 연애에서 큐티 나눔은 꼭 내가 오늘 이런 거 은혜 받았어 하나님 나 너무 사랑하셔 또 당연히 해야 되지만 아, 정말 그 아브라함 완전 찌질이야.
그래요.
당신 너 그렇게 되면 넌 나랑 이런 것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렇죠. 이러한 영적 대화를 편안하게 그리고 또 아주 많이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책도 같이 보고
네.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뭐 요즘에 지금 굉장히 연애나 뭐 그런데 저희가 딱 뭐를 소개해드리진 않을 텐데 그런 것도 많아요. 같이 책 읽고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어느 정도 결혼이라는 것이 많이 두 사람이 이제 정해진다? 뭐 날짜 잡고 그런 거 아니지만 그러면은 같이 혼전 상담이나 뭐 이런 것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또한 결혼의 삶은 무엇인지도 알 수 있는 책들을 각각 읽고 나누는 것도 좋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신앙에 대한 책, 또 삶에 대한 책들을 같이 나누는 게 상당히 큰 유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과 지금 짜릿한 크리스찬 연애 전략 5가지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네. 한번 쭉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 연애는 결혼의 전초전. 본게임 계획 없으면 시작하지 말자.
연애는 시한부 관계다. 영원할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다.
1일 전에 충분히 정보를 수집하자.
그리고 연애 시간을 좀 정해서 시작을 해요. 끝없이 그냥 밀려가는 게 아니라 딱 정해놓고 시작해서 끝을 보자.
다섯 번째, 영적인 활동을 함께 하자.
네, 좋습니다. 이렇게 5가지로 나눴는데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아직 연애 시작하지 않은 분들도 아니면 연애하고 있는 분들도 한번 이것을 미리 준비하면서 적용해 가면은 상당히 좋은 아주 짜릿한 연애를 경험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야, 다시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그래요, 좋습니다.
간보지 말고
썸 타지 말고
거룩하게 연애하고.
황홀하게 결혼하자.
네, 감사합니다.